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 보시면요, 무료 코인방 참여 및 정보 링크가 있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 및 빠른 뉴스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들고요. 필요하신 분은 링크 클릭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불독입니다. 오늘 사월 십일이고요. 자, 오늘 말씀드릴 종목 네오코인입니다. 현재 네오코인 사 점 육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현재 이만 팔천이백오십 원이고요. 자, 네오코인 같은 경우는 한번 크게 급등을 했다가 어제 크게 조정을 받고 오늘 살짝 반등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자, 네오코인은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한지, 지금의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호재 뉴스와 함께 하나하나 좀 살펴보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른 거 몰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은 네오코인 같은 경우는요, 자, 보통 중국 코인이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중국 자본들이 들어오게 되면 펌핑이 나올 수가 있는 그런 코인인데요. 자, 기본적으로 네오코인 같은 경우는요, 네오와 가스 토큰을 지원하는 smart contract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중국 최초의 퍼블릭 블록체인으로 굉장히 좀 유명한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 코인으로 분리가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특히나 네오 같은 경우는요, 업비트에서 거래량이 사십육 퍼센트가 나오고 있고 거의 대부분이 한국 거래소에서 거래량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사실 뭐 네오코인 같은 경우는요, 중국 자본에 대한 호재 뉴스가 나오게 되면 엄청난 펌핑이 나오는 그런 종목인데요. 자, 뉴스를 보면서 좀 설명을 해드릴 텐데, 오늘 오전에 홍콩에서 사월 십오일 날 첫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계획이 되어 있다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앞으로 오 일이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홍콩 증권선물위원회죠. 에스에프씨에서 사월 십오일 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할 계획이라고 중국 매체 텐센트 뉴스가 단독 보도를 한 상황이 있는데요. 자, 홍콩의 이티에프 신청사들은요, 이미 홍콩 증권거래소와 상장 관련 논의를 해왔으며 승인 이후에 상장까지 약 십 일 정도가 소요가 될 것이라고 이야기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사실 뭐 미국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와 홍콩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와 자금 유입은 사실상 미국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보다 홍콩 쪽이 중국 자금으로 인해서 자금 유입이 더 높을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자, 개인적으로는 이 부분도 상당히 일리가 있는 이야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사월 십오일 날 홍콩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까지 승인이 되게 되면 지금의 상승은 상승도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사만 원까지는 빠르게 상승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만약에 사만 원까지 돌파를 하게 되면 팔만 원까지 엄청난 상승이 예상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앞으로 여러분들이 홍콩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뉴스를 잘 찾아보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네오코인은요, 위아래 변동성이 엄청나게 클 수가 있습니다. 고점에서 물릴 수도 있고 저점에서 털릴 수도 있는 상황이라는 이야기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급등할 때 고점에서 급한 마음에 추격 매수 막 하지 마시고요. 어제 같은 급락이 나올 때 털리실 필요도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우리는요, 다음 상승 이 차 대폭등을 미리미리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어느 구간에서 분할로 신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비중 조절은 또 어떻게 나가야 되는지 헷갈리시거나 어려워할 수 있는데요. 헷갈리시거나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자세하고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있습니다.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위에 번호를 문자로 숫자 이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신규 매수 타이밍, 추가 매수 타이밍, 그리고 비중 조절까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나가야 되는지 상세하고 빠르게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오늘은요, 여러분들한테 대박 종목 하나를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엘론캣 코인이고요. 엘론캣 코인은 솔라나 기반의 고양이 밈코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며칠 전에 프리세일을 시작을 한 종목이고요. 자, 엘론캣 같은 경우는 현재 프리세일을 진행을 하고 있지만 비트마트에 상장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장에서 엄청난 관심을 받고 있는 그런 밈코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특히나 바이낸스에서 라이브 방송까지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바이낸스에 상장을 하는 게 아니냐, 현재 이런 추가적인 기대감도 가지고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 자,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죠. 프리세일을 하는 많은 종목 중에서 괜찮은 종목이 있다라고 하면 프리세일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소액으로 오만 원이든 십만 원이든 소액 매수를 한 번씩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물론 소액으로 매수를 하시더라도 엘론캣 코인이 상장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여러분들한테는요, 로또와 같은 엄청난 수익을 안겨줄 수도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프리세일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팝캣이라는 종목이 있죠. 솔라나 기반의 고양이 밈코인인데요. 자, 이 팝캣도 프리세일이 끝나고 나서 덱스 거래소에 상장을 했는데요. 물론 프리세일 구간에서 산 사람은 시초가보다 무조건 낮은 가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시초가 대비해서 고점까지 십삼만 퍼센트가 상승을 했고요. 엄청난 폭등을 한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십만 원어치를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 일억 삼천만 원이 됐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소액으로 매수를 하시더라도 여러분들이 로또에 당첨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현재 엘론캣 같은 경우는요, 사 일 정도 프리세일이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여러분들도 소액으로 꼭 한 번씩 매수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무료 카톡방에서는요, 여러분들이 엘론캣을 어떻게 구매를 하는지 솔라나 기반이기 때문에 매수하는 방법이 약간 좀 복잡할 수 있는데요. 카톡방에서는 하나하나 좀 설명을 해드리고 있고요. 혹시나 무료 카톡방이 불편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서 편하게 질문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 보시면요, 무료 코인방 참여 및 정보 링크가 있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 및 빠른 뉴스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들고요. 필요하신 분은 링크 클릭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